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몬찬TV입니다. 네, 제가요 몬찬TV의 네트워크를 열었어요. 네, 거기는요 멤버들과 소통을 할 수 있고, 네, 그 다음에 모든 멤버들이 올린 동영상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네, 그리고 이쪽이요. 네, 이참에 제 하는 곳을 공개하려고 합니다. 네, 바로 공개하도록 하죠. 네, 이게 바로 제 마이크고요. 아이고, 아이고. 이쪽에 그 컴퓨터 본체죠, 이게. 네, 컴퓨터 본체고, 이 컴퓨터입니다. 네, 지금 업로드 하려고 하는데 지금 업로드 이건 끄고요. 여기 보세요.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요게 우리 프린터기예요, 프린터기. 네, 프린터기고요. 네, 요거는 스피커고, 요 토토로. 토토로고, 뭐 여기는 책들 있고요, 책들. 그리고 뭐 앞에는, 아, 이거 컴퓨터 소리니까요. 그리고 앞에는요, 그냥 앞에는요, 그냥 경치예요. <laughs> 경치. 네, 어쨌든요. 네, 이렇게 해서 제 여기 하는 곳, 하는 건 끝났고요. 네, 그러면 몬찬TV 네트워크와 몬찬TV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이만.